반가 반가 공기파 박용덕입니다. 이십칠 회 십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인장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. 인장등록, 인장이 뭐냐면 계약서에 우리 찍는 도장을 미리 이 도장을 앞으로 계약서에 찍겠습니다 하고 도장을 찍어서 제출하는 것을 인장등록이라고 합니다. 개공, 소공은 업무 개시하기 전에 인장등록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변경을 한 경우 칠 일 이내 사후 변경 등록해야 되고요. 삼 번 개인의 경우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실명도장이어야 합니다. 사 번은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상업등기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만 만 등록해야 된다. 이게 X네요. 만자 때문에 X입니다. 분사무소의 경우 주된 사무소 법인의 대표자가 보증하는 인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. 오 번 개인은 인감도장이 아니라도 되는데 법인은 인감도장이어야 하기 때문에 인감증명서 제출로 인장등록에 가름합니다. 다음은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사무소 명칭에 관하여 틀린 것입니다. 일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그 사무소의 명칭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해야 됩니다. 부칙개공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라는 명칭은 사용할 수 없죠. 그 다음에 옥외 광고물 설치 의무 부담하지 않는다. 즉 간판 안 달아도 됩니다. 삼 번 개업공개사가 설치한 옥외 광고물, 옥외 광고물이 간판이죠. 인식할 수 있는 크기의 연락처, 연락처 안 적어도 됩니다. 성명, 간판 실명제입니다. 성명은 반드시 적어야 되죠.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. 간판에는 연락처를 적을 의무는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지나다니다 보면 간판에 다 전화번호 적혀져 있죠. 의무사항은 아닙니다. 삼 번이 정답이고 사 번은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사무소 간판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명칭을 사용하면 간판 철거를 명할 수 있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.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에도 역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겠습니다.
다음은 십이 번입니다. 계약서 작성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. 일 번 표준서식이 없습니다. 표준서식은 국토부 장관이 정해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. 권장사항이기 때문에 따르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은 권장하는 계약서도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계약서는 삼 년 보존이 아니라 오 년 보존이고요. 원본, 사본, 전자문서 보존해도 됩니다. 보존 안 하면 등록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업무정지 사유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, 교부일자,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입니다. 필요적 기재사항, 인물계약금, 인권조교 이런 말을 했죠. 우리 프린터 구 번에 보면 거래당사자 인적사항, 그 다음에 물건의 표시, 인물계약금, 계약일, 그 다음에 그 밖의 약정사항, 그 밖의 약정사항이 있습니다. 인물계약금, 거래금액, 인물계약금, 인권조교. 인권조교할 때 이는 거래당사자 인적사항이 아니고 이는 물건의 인도일시입니다. 인권조교. 인권은 권리관계입니다. 권리관계. 그 다음에 조건기한 있으면 조건기한, 그리고 확인설명서, 교부일자, 이 아홉 가지 필요적 기재사항이 되겠습니다. 육 번 분사무소의 소속공개사가 중개행위를 한 경우 그 소속공개사와 분사무소 책임자가 함께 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. 맞네요. 분사무소인 경우는 책임자, 주된 사무소는 대표자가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안녕.